네, 반갑습니다. 불타는 태양입니다. 팔월 십사일 월요일 미장 준비하겠습니다. 음, 현재 지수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 관심 종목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현재 종목들이 음, 보시면 음봉이 많아졌죠. 장, 프리장에서는 장초반 프리장 시작할 때는 양봉이 좀 많았었는데 본장이 다가올수록 일단은 음봉이 많아졌습니다. 해서 오늘 아마 갭하락 전일 종가에 또는 갭하락으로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음, 먼저 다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렇게 되면 장 초반에 좀 밀리겠죠. 음, 이렇게 본장 시작하면 밀릴 것 같고, 밀려서 위에 그 오일선 저항받고 이렇게 여기서 좀 지그재그 하다가 장 후반에 들어서 양봉으로 돌, 만들어지면서 돌파해준 모습, 이런 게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물론 거래량을 동반해주는 양봉 캔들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밀리면 여기까지 열어, 열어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은 나스닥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스닥도 오늘 음봉을 시작하면 여기를 지지해 줘야 됩니다. 전일 종가 또는 육십일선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고, 그렇게 된다면 오늘 음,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음, 마찬가지로 여기 뭐 이렇게 양봉도지 하나 나오든지, 양봉도지가 나오든지, 아니면 장 후반에 살짝 여기 전 저, 종가를 지지하고 돌파해준 양봉이 나와주면, 이렇게 나와주면 좋은데 그렇게 나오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이렇다 할 이슈가 없기 때문에 여전히 오일선을 저항 잡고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요. 음, 이렇게 나온 게 좀 안 좋은 시나리오고, 이왕이면 다운치만 오일선 돌파해주는 양봉이 하나 나와주면 좋겠다. 과연 이렇게 나올지 장 후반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뭐 보유한 종목은 말린, 아, 참, 요거 내리겠습니다. 말린, 말린도 지금 여기 보시면 매물대 신호가 출현했기 때문에 오늘 여기 돌파해 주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장이 시작됐는데요. 한번 지켜봐야 됐고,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디씨 네트워크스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디씨 네트워크스는 지금 현재 음, 음봉을 시작할 것 같은데요. 자, 칠 점 구공 여기죠. 칠 점 구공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이언스는 한번 더 샀습니다. 사이언스는 더 사서 삼 점 삼오삼일 보시면 영 점 삼오삼일 한번 더 샀습니다. 세 번 샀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단은 개파로 시작하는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현재 그래서 사이언스는 현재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 뜨고 있고, 그 다음에 장초반에 니콜라를 일 점 육칠에 샀습니다. 일 점 육칠에 샀는데 니콜라 한번 보실게요.
갭하락으로 시작했거든요. 음, 저는 아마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올 것 같아요. 다 지울게요. 잠시만요. 캡처해서 설명드릴게요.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 내려온다면 여기까지 열려있다. 여기 단가는 일 점 삼칠, 여기까지 열려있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한번 지켜볼게요. 자, 니콜라 삼 분부터 일단 여기가 저항하고 하고 있죠. 여기 저항 단가는 일 점 육팔, 현재 지금 일 점 육팔이 저항하고 있다. 니콜라 일 점 육팔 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단 우리 삼 퍼센트의 매도 걸어놨습니다. 삼 퍼센트 매도 걸어놨습니다. 삼 퍼센트 매도 걸어놨으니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사이언스가 우리가 제가 세 번 분할 매수했기 때문에 음, 지금 영 점 삼삼팔일이 또 십일선 본장되니까 잠시만, 영 점 삼삼팔일 십일선 단가인데요. 일단 지켜볼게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약 후강이 예상됩니다. 일단 꼬리 달고, 꼬리 달고 하면 내려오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여전히 뾰족합니다. 그죠? 뾰족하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니콜라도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일 점 육팔오공, 일 점 육팔오공. 우리가 매도는 일 점 칠삼입니다. 일 점 칠삼인데 올라오면 여기까지 일 점 팔오가 저항일 것 같아요. 일 점 팔오가 일 점 팔오, 일 점 팔오가 저항 같습니다. 분봉에서는 이 점 영오가 고점 같은데요. 욕심 안 부리고 짧게 수익 내고 나오겠습니다.
디씨도 아까 칠 점 팔팔구공 지울게요. 칠 점 팔팔구공 지지해줘야 됩니다. 그죠? 지지해주고 올라올 것 같다. 네, 일단 지켜보고 일단 한 십오 분 있다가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네, 일단 볼게요. 네, 할 건 다 했습니다. 이제 컨트롤, 세력 형님이 컨트롤 어떻게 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예, 우리는 할 건 다 있다. 예, 살 거 사고 뭐 준비할 거 다 했으니까 뭐 지켜봐야 되겠죠. 예, 어차피 세력이 올리는 거니까. 예, 이따 뵐게요. 네, 어, 니콜라가 삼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삼 점 사사 퍼센트 익절했고요. 익절했고 나머지는 들고 있습니다. 오늘 고점에 일 점 팔오로 보여집니다. 일 점 팔오. 삼 분봉을 볼게요. 지금 일 분봉인데, 예. 고점은 일 점 팔오, 일 점 팔사죠. 여, 여기까지는 보여진다. 더 간다면 뭐 이슈가 있어 더 간다면 뭐 여기까지 열려 있는데요. 우리는 챙겼기 때문에 뭐 가든지 말든지 <laughs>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음, 돌파하면 좋은데 일 점 팔오가 십일선이에요. 아시죠? 일 점 팔오가 십일선이기 때문에 이 십일선을 돌파하면 일 점 구구가 또 오일선이에요. 일 점 구구가. 그러니까 오늘 이 점 오가 이 달러가 일단 위로 돌파한 지 이 달러에서 장 마감하면 좋겠죠. 그게 무슨 말씀이냐 하면, 자, 여기 보시면 일 점 팔오, 오일, 아, 십일선, 일 점 구구가 오일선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돌파하면 좋겠다 이거죠. 장 일 에서 시작했으니까 여기 돌파했잖아요. 분홍색도 돌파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좋겠다. 요렇게 나와주면 좋겠다. 어떻게? 거래량 동반해줘서 이렇게 나와주면 좋겠다 이거죠. 뭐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예. 음, 계속 니콜라로 이제 뭐 우려먹는데요. 수익만 나면 되니까, 그죠? 다른 건 필요 없잖아요. 뉴스가 나왔어요. 무슨 뉴스냐면 니콜라가 전기 트럭 리콜 발표에 급락했다고 하거든요. 니콜라 트럭의 리콜이 뭐냐면 여기 있잖아요. 배터리 전기 트럭 공동 리콜인데 내용이 뭐 냉각수 누출이 발견됐대요.
자, 누출이 발견되어서 배, 그 막 전기차 리콜하는데, 그러니까 안 좋은 소식에 빠지잖아요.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악재에 사야 되잖아요. 왜? 자, 누수됐으면 누수 리콜 하잖아요. 그 앞으로 냉각수에 누출되는 걸 이걸 이렇게 개발해서 또 안 누출이 안 되게끔 만들 거잖아요. 예, 그렇죠. 판매 중단해야죠. 당연히 누출됐으니까. 자, 요거로 좀 고친 다음에 누출이 안 되게끔 만든 다음에 다시 한번 다시 판매를 시작하겠죠. 그때 그래 누출해가지고 그걸 수리한 다음에 뭐, 어, 누출 방지를 시스템을 만들어서 뭐 방지를 이제 안 누출이 안 되게끔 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판매를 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트럭 팔리겠죠. 지금 뭐 안전 소식이니까 악재 사면 재료 소멸이잖아요. 그래서 산 겁니다. 그래서 밑에 샀고, 올라오면 뭐 챙기는 건 당연한 사고, 또 장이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왜? 우리는 또 자야 되잖아요. 자야 되기 때문에 짧게 단타 치고 나오는 겁니다. 악재가 나오는데 어떡합니까? 뭐 악재에 사야죠. 예. 악재에 파는 건 손절하는 건 의미가 없다. 안 됩니다. 절대. 그러시면 절대 안 되고, 악재 나왔네. 아, 그럼 악재를 나왔으면 보완을 하겠네. 그죠? 그렇게 생각하셔야죠. 아무튼 수익 축하드리고요. 또 지켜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할 건 다 했어요. 말린도 대응한 방법 말씀드렸고, 디씨도 말씀드렸고, 사이언스도 또 추가 매수 세 번째까지 매수했습니다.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꼬리 달고 나오겠죠. 이렇게 꼬리 달고 그렇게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차피 십일선은 여기 아까 십일선이 불장에서 본자가 좀 차이가 있어서 그런데 일단 삼삼육오까지 찍고 내려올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내려오겠죠. 자, 이렇게. 음, 전 이렇게 나올 거라 보여집니다. 이렇게. 근데 이런 거 나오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안 나오더라도 음봉으로, 음봉 나온다 쳐도 이렇게 짧게, 이렇게 길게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일단 우리는 어, 평단 낮췄으니까 삼 퍼센트의 전략 매도 걸고 잘 겁니다. 지금 말린도 다시 올라오네요. 예, 말린도 지금 다시 올라오네. 말린은 일 점 영팔구오 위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기 매물대 있죠. 여기 매물대, 예, 요 하면 요 매물대 요 신호 요, 요 캔들만 돌파해주면 충분히 올라갈 수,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어려운 거 없죠? 예, 오늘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고 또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마무리 짓고 자기 전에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쉴게요. 네, 잘 시간이 다가오는데요. 음, 테슬라 잠깐 볼게요. 자, 테슬라 지금 일봉상을 보시면 자, 밀려있어요. 왜 밀렸냐? 이것도 뉴스가 떴어요. 자, 테슬라 중국 모델 V 가격 인하 발표. 싸게 판다는 거죠. 자, 싸게 파는 건 솔직히 안 좋습니다. 일단 악재 소멸이다. 재료 소멸. 싸게 파는 걸 결론을 냈어요. 싸게 많이 팔면 되잖아요. 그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열 대 팔아 백만 원이 안 되면 이십 대 팔아가지고 백만 원 만들면 되죠. 물론 뭐 수익은 많이 안 나겠지만 그만큼 줄어들겠지만 그래도 수익이잖아요. 그렇게 생각, 저는 생각합니다. 뭐 요거 띄워가지고 이렇게 나온다. 저는 글쎄 오후에 좀 장 후반에는 여기 싹 올라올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뭐 어수선해가지고 개인들 던지는 거죠. 바닥 세력이 주워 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물론 여기가 매물대기 때문에 여기 돌파를 해줘야겠죠. 예, 저 그렇게 생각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음, 입장을 바꿔서 역지사지로 생각하시면, 세력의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음, 충분히 뭐 차트도 안, 안, 뭐 괜찮고 뭐 안 좋은 뉴스와 차트도 괜찮은데 안 좋은 뉴스 나온다? 그럼 더 사야죠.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니콜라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니콜라도 올라올 겁니다. 여기, 물론 여기가 보시면 십일선이 저항작 받고 있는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요 양봉이 나오는데, 양봉이 이렇게 돌파해주는 양봉이 오일선과 십일선 돌파해주는 양봉이 나올 때 그때 한번 보시라 말씀드린 거고요. 오늘 아까 니콜라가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들어간 겁니다. 다시 들어가서 다시 챙겨 나왔고, 이렇게 소소하게 가랑비 옷 많이 접습니다. 삼 퍼센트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음, 삼 퍼센트 이십이 일이면 음, 막말로 해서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물론 몰빵 했을 때 육십육 퍼센트 나올 수 좋겠지만 비중을 줄이면 음, 육십육 퍼센트 안 돼도 한 십 퍼센트 이상 안 되겠습니까? 예, 그렇게 긍정적으로 대응하시면 월말에 충분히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예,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말린도 지금 뭐 삼 분봉을 보시면 자, 지지하고 있는데 아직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점은 일 점 영삼이니까 아, 여기서 놀겠네. 요, 요 언제에서 마감하면 된다. 예, 그러면 매물대 그 전고를 돌파하지 않, 위에서 노-, 마무리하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디씨도 뭐, 음, 밀려도 상관없습니다. 밀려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밀려도 어, 보조 일봉 여기 십일선 있죠? 칠 점 팔칠구공 위로 마감을 해주기만 하면 다시 한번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이렇게 N자 갈 거고요. 설사 십일선 밀린다 해도 내가 여기서 한번 더 사면 됩니다. 여기 내일이죠. 내일 내려오면 더 사면 되죠. 뭐. 그러니까 평단 낮추고 비중 실어가 올라가면 뭐 챙기면 되죠. 그죠? 어차피 사는 사람은 지금 쭉 늘어나지고 있잖아요. 다시 벌려주려고 하잖아요. 음봉도 살짝 벌려주는 게 일단 긍정적 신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은 사이언스. 사이언스가 우리 추가 매수했는데요. 세 번 다 샀습니다. 현재로서 다 샀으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떻게 마무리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양봉이 됐든 음봉이 됐든 일단 긴 꼬리 달고 이렇게 마무리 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음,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전히 사는 사람이 뾰족하려고 하죠. 뭉뚱그리 약간 뭉뚱그렸지만 그래도 여전히 늘어나, 사는 사람이 늘어지는 모습이라 일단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세력이 꼴랑 백 퍼센트 먹으려고 여기 보십시오. 거래량 없었어요. 거래량 없습니다. 여기 거래량 터졌잖아요. 꼴랑 세력이 백 퍼센트 먹으려고 끌어올렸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일단 제 생각은 그렇고요. 설사 일단 그렇게 긍정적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설사 여기서 이탈하면 여기도 한번 버틸 겁니다. 버티고, 버텨가지고 수익 난 만큼 나중에 월말에 또 해지해 나가든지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 가지고 일단 수익으로 마감을 지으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내일 또 뵐게요. 고맙습니다.